안녕하세요. 1월이 벌써 마지막 주로 시작이 되네요. 오늘은 내 집은 플랫폼이라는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그저께 Founders PT 내년에 목표를 하시는 분들 8분을 모시고 미팅을 했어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조금 도전적인 미팅이었습니다. 대구 ABC의 그 철저한 방역 수칙에 맞추다 보니 8명이 한정이었고요. 어쩌면 소수정예라는 장점도 있었겠지만 어쩌면 분위기가 좀 깔아앉을 수도 있는, 하지만 아주 열정적인 게스트도 한번 모셨고 또 수석 다이아몬드인 저희가 진짜 그 Founders Platinum에 대한 비전도 드리고 또 훌륭한 리더가 되실 수 있도록 자세 부분도 짚어드리고 하는 좋은 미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는 우리 팀의 모든 분의 성장을 위해서 진짜 그런 쪽의 문화를 구축하기 위한 아주 열의가 대단해요. 그리고 책도 그와 관련된 책을 지금 읽고 있는데 어제 우연찮게 그 인스타에서 한국 암웨이 멋진 아주 젊은 그런 멋진 Founders Crown Ambassador님의 책 추천을 봤습니다. 제가 그 제목을 보니까 제가 지금 올해 구축하고 싶은 그런 거와 굉장히 연관이 있을 것 같아서 당장 급하게 오늘 교보문고를 가서 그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에 대한 확신을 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너무 진짜 Relationomics 관계에 관한 책이죠. 그래서 고성과를 내는 조직에는 이런 문화의 관계에 대한 그 문화의 비밀이 있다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8분의 내년 Founders PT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그분들이 그냥 누군가는 또 저희가 뭐 교육을 해드리고 그냥 또 그분은 그냥 피교육생 입장에서 이렇기보다는 정말 서로가 스터디 형식으로 진짜 본인의 사업을 짚어 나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올해는 소그룹 모임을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그런 아주 확신을 주는 책이었는데요. 이 내용 중에서 우리가 사실 그룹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하지만 모든 분이 그것을 아주 반기고 찾아서 보고 이러지는 다 그럴 수는 없어요. 심지어는 제가 찍는 유튜브도 그냥 월요일 아침마다 9시에 올라오는 그냥 우리 팀의 리더의 메시지인가 보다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진짜 저와의 관계가 정말 더 좋아지신다면 아마 기다려지실걸요? 그래서 여기에서 파이프라인 방식과 플랫폼 방식 두 가지를 비교해서 소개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서 참 와닿았습니다. 파이프라인 방식은 전통적인 학습 시스템으로서 어떤 정보가 그 수신자에게 전달이 되는 그 과정에서 수신자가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정보가 아닌 그 정보를 보내는 발신자가 이 수신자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식단을 잘 짜서 그것을 섭취하도록 이렇게 딱 주는 일방형의 방식이 파이프라인 방식입니다. 누구는 교육하고 누구는 교육을 받고 이런 부분이었다면 여기서 소개하는 플랫폼 방식. 제가 지난주에 저희 집에서 저희 집이 플랫폼이 되어서 스터디를 한번 시작을 해봤거든요. 해봤더니 진짜 거기에서 서로 자유롭게 같이 배우고 또 그것을 적용해보고 또 서로서로 알려주고 이런 그 삼각 구도가 굉장히 발전적이겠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제 엊그저께 했던 Founders Go Founders 미팅도 제가 후속타로 이렇게 몇 번의 미팅을 스터디식으로 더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정말 발전적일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플랫폼 방식, 내 집에서 또 우리 사업을 지원해주는 ABC에서 그렇게 서로가 진짜 정을 쌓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진짜 눈빛만 봐도 응원하고 너무 잘 되기를 바라고, 저는 사업이 잘 되는 것이 먼저이냐 팀워크가 먼저이냐에서 지금도 변함없이 팀워크가 먼저이다라는 생각에 저는 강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을 잘하는 것이, 사업을 잘하면 팀워크는 저절로 좋아지는 거 맞겠지만요. 진짜 우리가 한 팀이 똘똘 뭉쳐서 서로가 너무 좋은 관계가 된다면 진짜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고 잘 되길 바라고 나도 으쌰해서 힘을 내고 그렇게 된다면 사업은 당연히죠. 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배우고 또 이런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팀에서 프로모션 2개 지금 하고 있죠. A7070.
70주년으로 향하는 70일간의 도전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오늘이 36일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1등을 달리시는 분이 15분이 계십니다. 자, 그분들과 우리가 또 많은 또 공유를 한번 이제 중간 점검을 또 해봐야 되겠죠. 2월 2일 44일차 되는 날 밤에 2월 2일 화요일 밤에 또 줌으로 한번 만나서 우리 중간 점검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침구 청소기 누군가에게 가서 보여주는 거. 남들이 모르는 사람이 보면 아, 남의 집에 이불을 청소해 주러 다녀야 해? 전혀 아니잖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 나 혼자 알기에는 너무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으로 진짜 이렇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 게 그 즐거움입니다. 제가 정말 그 무엇이 성과를 이끄는가라는 책에서 즐거움, 의미, 성장 이 세 가지 동기가 우리를 더더욱 뜨겁게 움직이게 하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우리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고 1월 마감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